안녕하세요. 요리의 기초 오연수입니다. 냉면집에 갈 때마다요, 오늘은 비빔냉면을 먹을까 물냉면을 먹을까 고민할 때가 있는데요. 평양식 물냉면과 또 함흥식 비빔냉면, 또 비빔냉면에 회를 넣어 먹는 회냉면이 있죠. 네, 여러 가지 어떤 걸 먹을까 고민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새콤달콤 매콤한 비빔냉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재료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비빔냉면 재료입니다. 냉면국수 300g, 달걀 1개, 오이 2분의 1개, 실파, 겨자 갠 것 1큰술, 식초 1 작은술, 소금 5분의 1 작은술, 설탕 1 작은술, 물, 육수 2분의 1큰술, 양념장입니다. 건고추 35g, 배 8분의 1개, 양파 6분의 1개, 마늘 2쪽, 생강 2분의 1쪽, 간장 2큰술, 식초 2분의 1큰술, 설탕 2큰술, 꿀 1큰술, 후춧가루 4분의 1 작은술, 고운 고춧가루 3분의 2큰술, 깨 1큰술, 소금 1 작은술, 참기름 2분의 1큰술입니다. 네, 오늘 저희에게 맛있는 비빔국수, 비빔냉면 만들어주실 이둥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수 씨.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오늘 아주 시원하고 매콤하고 달콤한 비빔냉면이에요.
네, 여름철에 많이 먹게 되죠.
네.
좀 이렇게 먹고 나서 좀 맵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또 이게 많이 먹게 되는데요.
<laughs> 네.
비빔냉면은 실은 그 양념장이 중요해요. 그래서 양념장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고 또 이제 국수 삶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이 겨자에는 그 이렇게 매운맛이, 이게 톡 쏘는 맛이 겨자에 이게 좀 특징이잖아요.
네.
근데 겨자에는 그 시니그린이라는 그 매운맛이 있는데요.
네.
그 매운맛을 내게 하는 효소가 한 40도씨 정도에서 이 최저 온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40도씨 그러면 우리 체온보다 조금 따뜻할 정도, 따끈하다 할 정도.
네.
그래서 그런 물을 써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
아, 그래야 되겠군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요, 물이 조금, 자, 이렇게 따뜻해졌을 때.
네. 그냥 연겨자라고 파는 것보다도 이 겨자가 더 향이 짙고 또 톡 쏘는 맛이 더할 것 같아요.
네. 예, 연겨자 쓰셔도 되고요. 이제 너무 매운 거 싫으시면 연겨자 쓰시고요.
네. 네.
예, 그러지 않으면 겨자 개는 거 한번 또 이렇게 봐두시면 나중에 이제 우리 뭐 겨자채 같은 거 할 때 전부 쓸 수 있으니까 한번.
네. 그렇죠.
<laughs>
중국 음식 중에서도요, 또 해파리 냉채에도 또 겨자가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아무래도 또 이렇게 요리 기초니까 여러분들 다 제가 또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겨자 개는 거요.
자, 이렇게 막 개도록 하세요.
네.
겨자를 개서.
개서 이렇게 그릇에 붙이세요.
아, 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이제 이거 이제 빨리 이제 골고루 열이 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보통 예전에 밥할 때요. 밥할 때 위에다 우리가 이렇게 올려놓고 했는데 지금은 따로 안 하니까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 냄비에 뭐가 끓는다 그러면 이거 엎어놓으세요.
네.
예, 그러든가 예, 아니면 이게 갰기 때문에 안 떨어져요.
아, 떨어지지 않나요, 선생님? 붙었기 때문에 안 떨어지는군요.
예, 아니면 여기다 랩 같은 걸 씌우셔가지고 음식 하는데 옆에다 놔두시면 따뜻한 온도에서 발효가 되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해놓는 방법이 있고요.
얼마나 발효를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이걸 발효를 시켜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거 지나면 이제 매콤하게 올라오게 되거든요.
네, 20분 정도요.
근데 그랬을 때 이 겨자는 매운맛과 또 떫은 맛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떫은 맛은 좀 제거해 주는 게 좋겠죠.
네. 어떻게 제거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 발효된 겨자에다가 따뜻한 물을 부어서 한 3분 정도만 놔두세요. 그런 다음에 그 물을 따라 버리게 되면 떫은 맛이 없어져요.
잘 들으셨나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물에 겨자를 개어서 잠깐 놔뒀다가 윗물은 따라내고 남은 겨자만 덜어서 사용하는데요. 여기에 설탕, 소금, 식초를 넣어주기만 하면요. 너무 맵지도 떫지도 않게 딱 그만입니다.
계란은 아무리 초보 주부님들이라도 잘 삶으실 텐데 그래도 노른자가 중간에 가고 또 잘 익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따로 있겠죠?
예. 그렇죠. 네네. 예, 어떻게 껍질이 깨지지 않고 잘 삶는가.
네.
네, 제가 소금 힘을 좀 빌려야 될 것 같아요.
소금을 드릴까요? 네.
그래서, 이게 찬물에다 소금을 좀 넣어주시고요.
네. 계란 삶는 법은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었는데요.
예, 뭐 이게 소금이나 식초 같은 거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계란이 냉장고에 있던 계란이 아니고요. 실온에 있던 계란 쓰셔야 돼요. 예, 차가운 계란 넣으시면 안 돼요.
아, 네. 터지나요?
예, 차가운 계란 넣으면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서 급격히 변하게 되면 터지게 되죠.
네. 그렇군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잠길 정도 있죠?
그러면은, 네.
잠길 정도의 물이 있어야 돼요.
몇 분 정도 삶으면 완숙이 될까요?
저는 주로 처음에는 그냥 온도를 세게 해요. 예, 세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끓을 정도로 해서 한 15분을 저는 딱 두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삶아주시면 아주 노란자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데, 이 노른자 삶을 때는 이렇게 어떤 때 보게 되면요.
네.
이렇게 푸른색이 이렇게 노른자 가장자리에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
네네, 있죠? 네.
그런 경우 왜 그런가 하면 이 흰자하고 노른자예요. 각각 그 유황하고 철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서로 만나게 되면은 그 제일 황화철이라고 조금 그런 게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게 좀 푸른색으로 변하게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너무 오래 삶았을 때 아니면 이렇게 삶고 나서 찬물에다 바로 냉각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네.
냉각시키지 않고 그냥 식히게 되면은 아무래도 제일 그 황화철이 조금 더 생성이 돼서 약간 변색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먹기에는 상관이 없나요, 선생님?
아유, 관계없어요. 그럼 관계없는데 색깔이 변하죠.
네. 색깔이 변하는 것 뿐이군요.
네네.
네, 이렇게 해서 약 15분가량 삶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해주시고. 자, 네. 우리 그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는데요. 자, 이거는 자 계속 놔두고. 자, 들어가는 재료가 굉장히 많죠, 오늘 제가. 근데 이걸 전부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믹서에다가 제가 <laughs> 손으로 갈지 못하고요.
예, 재료가 조금 있어요. 아, 네.
<laughs> 믹서에 갈도록 할게요.
믹서에 갈아야 곱잖아요, 선생님.
예, 그렇죠. 그래서 자, 고추 불린 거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요. 통통하게 아주 잘 굴었어요.
잘 불었어요.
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다 불려진 거 있죠?
네.
자, 이렇게 불려서 된 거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네.
자, 이거 연수 씨가 제가 넣는 동안, 네.
이렇게 넣을게요.
그 다음, 여기다 놔주시면 제가 나머지 또 넣을게요.
네.
자, 제가 오늘 이거 붉은 고추가요, 한 35g 정도 되거든요.
물은 쭉 이렇게 빼고 넣어야 되나요, 선생님?
예, 물 빼고 넣으시고요. 한 35g이면 큰 걸로 한 10개 정도. 작은 거는 한, 네네.
마른 거요. 건고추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배도 좀 들어가고요.
네. 네, 많아서 갈릴까 싶네요.
네. 자, 그리고, 네, 조금
네, 양파요.
양파, 네. 또, 마늘.
마늘.
마늘 2개 넣어주시고, 생강도 넣어주고요.
생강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간장 좀 더 넣어주셔야 돼요.
네.
자, 간장을, 예, 제가 2술 넣어주도록 할게요. 예, 자, 예.
한 큰술, 두 큰술 넣고요.
큰술 넣어주고요. 그리고 식초도 좀 주시겠어요?
네.
식초 2분의 1 테이블스푼.
네.
큰 술이죠. 그 다음에 설탕이 큰 술로 2개.
네.
자, 꿀이 그 다음에 1개.
아, 꿀을 넣는군요.
예.
설탕 넣고 꿀을 넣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조금 더 부드러운 맛을 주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에 후춧가루 조금 4분의 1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운 고춧가루 있죠?
네.
고운 고춧가루를 제가,
네. 고운 고춧가루도 없으신 분은 그냥 고춧가루를 이렇게 믹서에 갈아서
예. 요거 제가 3분의 2 큰술로 들어갈게요.
네, 사용하시고요.
3분의 2 큰술 넣고요. 그 다음에 깨 넣어주고요.
네.
깨가 큰술로 하나.
네.
그리고, 자, 요거 제가 이따가 잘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소금도 넣어주시고요.
네.
참기름은, 예, 제가 주시는 대로 넣을게요.
네.
참기름은 2분의 1 큰술, 그리고 소금이 하나 작은 술.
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꾹꾹 눌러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달걀은 제가 삶는 동안에요. 이렇게 막 끓어오르면 제가 조금만 불을 줄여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줄여서 이제 끓는 정도로만 해서 제가 두거든요.
네. 닫아볼까요, 선생님?
네. 자, 연수 다 줄 수 있겠어요? 예, 잘 젖으시네요.
네.
<laughs>
이렇게 닫아서요.
네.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를 갈으실 때 위에 뚜껑이 또 하나 있어야 돼.
네.
아마 안전카바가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여기 있네요, 선생님.
네네, 안전커버 하셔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이럴 때는요. 예. 예, 한번 섞으세요.
네.
예, 이렇게 빼서 다시 이렇게 섞어서, 예.
아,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섞고요.
그럼 연수 씨 하는 동안 제가 국수 삶은 물 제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네. 곱게 갈아야 되죠, 선생님?
예, 곱게 가세요.
제가 한 번 더 흔들어서 갈겠습니다. 네.
네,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꺼내서, 예, 열어서 여기다가, 예.
뚜껑을 열어서요. 쏟아볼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실은 이 양념장은요, 예, 양념장은 이거 좀 숙성이 돼야지 좀 맛있어요.
아, 예. 네, 냄새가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 만들어 뒀다가 이제 쓰시고, 오늘은 이게 양이 좀 많거든요.
네.
한 4인분 정도 돼요.
네, 국수는 지금 2인분 기준이죠?
네, 국수는 2인분인데 양념장 좋아하시니까 제가 조금 더 <laughs> 만들었어요.
네. 놔뒀다가 선생님 사용하셔도 되죠?
아이, 그럼요. 저거 오랜 동안 놔둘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저는 주로 뭐 이렇게 만들어서 바깥에서 한 하루 정도 놔두고요.
네.
냉장고에 한 15일 정도 좀 뒀다 먹어요. 이게 숙성이 돼야지 더 맛있어요.
꼭 냉면이 아니더라도 그냥 소면이나 그냥 마른 국수로 비빔국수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그렇게 하고요.
네.
요거를 제가 실파를 좀 송송 썰도록 할게요.
네, 실파도 송송송 썰고요. 네. 이 냉면에는 배가 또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배랑 보통 같이 이제 같은 소화, 이제 이 메밀이 많이 들어가서 무가 좀 들어가는 게 좋죠.
네.
이쪽에도요. 이거 섞어줄 거예요.
네.
섞어주고, 자, 오이는 자, 소금으로 이렇게 비벼 닦아서.
네.
근데 한번 제가 비벼 닦아볼게요.
<laughs> 네.
소금 있으면 좀 주시고요.
지난 시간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여기다가요. 자, 이렇게 해서 소금으로 이렇게 비벼 닦으세요.
네.
자, 닦아야지 색깔이 선명해지고 좋기 때문에 이렇게 비벼 닦은 다음에 찬물에다 헹구도록 하세요.
네. 돌기는 칼로 해야 되겠죠?
예, 한 번 더 헹궈주시고. 자, 그 다음에 돌기에는
네. 소금으로 닦아서 아주 예쁜 초록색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오늘은 제가 비빔냉면이기 때문에 요거를 채를 썰어서 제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자, 예, 채를 제가 좀 썰도록 하죠.
이 면이 가늘기 때문에 선생님, 삶는 시간은 얼마 안 걸리겠어요?
접시 하나, 예. 예, 얼마 안 걸려요. 한 3, 4분 정도면 돼요.
네. 네.
오이도 꼭 들어가야 되는 채소죠. 냉면에요.
오이 이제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냉면도 많이 드시고 오이가 또 많이 나온 철이고 그래서요.
네.
또 색상도 들어갔을 때 어울리고 하기 때문에 자, 오이를 우리가 넣어주죠.
네.
자, 오이에서 채를 썰어서 조금 준비해 놓고요.
오이도 준비가 됐고요.
자, 그러면 그동안에 지금 물이 끓기 때문에 제가 면을 넣도록 할게요.
네. 면을 넣어야 되겠어요.
자, 면은 오늘이요. 이거 300g 대신 300g이면 2인분인데 좀 많이 드시는 쪽에 들어가요.
네. 네.
그래서 면 삶을 때는, 예, 면 삶을 때는 좀 충분한 물에다 넣어주라 그랬죠?
곱빼기네요, 선생님.
그래서 물이 끓는 상태에서 자, 넣어주도록 하세요.
네. 네, 서서히 넣어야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니까요. 자, 이런 상태로 해서,
네. 네, 또 면이 이렇게 익는 3, 4분 동안 기다려야 되니까요. 그동안 또 저희가 알뜰 정보도 드려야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왕초보 탈출! 설탕으로 맛내기! 설탕은 짠맛과 신맛을 부드럽게 만들고 감칠맛을 내서 찌개, 찜, 조림 등 모든 요리에 사용됩니다. 커피의 쓴맛도 설탕 한 스푼이면 맛있는 커피가 되죠. 하지만 콩자반의 경우는 설탕을 먼저 넣으면 딱딱해지고요. 생선 요리에서는 녹여서 사용해야 돼요.
네, 면도 된 것 같고요, 선생님. 이제 계란도 다 삶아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면이 이렇게 끓어 넘칠 때요. 넘치지 않게끔 찬물을 조금 부어주시고, 네, 자, 계란은요.
네. 찬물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다 됐으니까요.
<laughs> 계란이 다 됐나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찬물에다 해서 이걸 좀 식혀놔 주셔야지 껍질에 그 안에 수분이 그 팽창이 돼서 이 나중에 껍질하고 흰자 막 사이에 이 수분이 고여서 껍질 벗기기가 좋아요.
찬물에요. 해볼게요. 네. 네.
그래서 바로 찬물에다가 헹궈주도록 하세요.
찬물에 담가놓고요. 약간 따뜻해지면 또 다시 찬물로 갈아 놓을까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찬물 많은 데다 해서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국수는 요거 한 3, 4분 정도니까, 자, 집에서 보실 때는요, 요거를 요렇게 해서 한번,
네. 면을 선생님 너무 푹 삶았더니요.
네, 한번 요거 보세요.
집에서 한번 해 먹어봤는데 너무 푹 삶아서 선생님 떡이 된 적도 있었어요.
예. 다 됐네요, 면이요.
네.
자, 그러면 제가 개수대가 없어서 제가 정확히 못 보여드리는데요. 자,
처음에 이렇게 건져서
아니, 그러니까 체에다가 이거 탁 넣으세요. 그냥 이렇게 해서 탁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찬물에다가, 자, 이렇게 하고 제가 면 삶는 거 몇 번 보여드렸는데요.
네. 네.
찬물이 좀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니, 절 주시고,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다시 건져서 이렇게 뜨거울 때 손에 닿지 말라 그랬죠?
건져서요. 네.
자, 이렇게 제가 메밀국수 할 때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찬물에 여러 번 헹궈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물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네. 네, 그렇게 흐린 물이 나오지 않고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laughs> 네. 자, 이렇게 하고요. 이게 지금 면이 뜨거울 때 손이 닿으면은 이게 맛이 없어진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차가울 때 이거를 해서 이거를 이렇게 막 비벼주시고, 이거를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얼음물에 헹구시는 것이 좋아요.
네.
이렇게 비비면은 이 겉에 붙어있던 점성이 전부 떨어져 나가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빨리 찬물에 냉각이 돼야지 국수가 쫄깃하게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비빔장도 보여드렸지만 이 국수를 알맞게 삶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렇죠. 이 냉면도 얼음물에다가 모밀처럼 하면 되나요?
예, 예. 그리고 이것도 막 이렇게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비벼 닦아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걸 우리가 보통 뭐 또아리를 만든다, 사리를 만든다 그런 얘기 하는데요.
네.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아니요.
그냥 이렇게 담는 것보다 이렇게 예쁘게 담는 게.
저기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빼주셔야 돼요.
네. 아, 바로 담는 게 아니군요.
예, 이거 그냥 들어가면요 모양이 좀 흐트러져요.
네. 양념장이 물이 합쳐져가지고 간이 안 좋아지겠어요.
예, 아니면은 자, 이렇게 해서 보세요. 물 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리세요.
네.
이렇게. 자, 올리신 다음에 자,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오.
돌돌돌 말면 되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잠깐, 아니면 이렇게 손으로 짜주셔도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조금 물기 빠지는 동안에 우리 계란 아까 좀 식힌 것 좀 주시겠어요?
네. 네.
자, 요거는요, 예, 식었으니까 껍질을 벗겨줘야 돼요.
계란이 잘 익었나? 네.
자, 요거 연수 씨가, 예.
됐습니다. 네, 껍질로.
자, 그리고요, 제 겨자장하고 뭐 식초는 나중에 또 원하시면 해주시고요.
네. 식초하고 겨자장하고 저기 기호에 맞게 드시라고 같이 내면 좋겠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보통 반 잘라서 하거든요.
네.
그래서 반 잘라서 할 때, 자, 요거를 저쪽에 좀 해주시고, 그리고 연수 씨는 그동안에 요거를요 좀 섞어주도록 하세요.
네.
그러니까 실파는 나중에 드실 때 넣어서 섞어주시면 좋아요.
네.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실파 넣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네.
이거 반으로 가르는데 칼로 잘라도 되고요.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실을 한번 이용해서 <laughs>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저도 어느 식당에 갔더니요, 이 실을 이용해서 한 번에 턱 자르더라고요.
예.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딱 잘라보세요. 이렇게요.
네, 아주 잘 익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노란자 색깔이 그대로 나오도록 해서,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네. 실로 자르는 방법도 있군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다 놓고 담기만 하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자, 요거를 여기다 올려놔 주시고. 아, 오늘 그릇이 깊어서 좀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자, 그러면, 예, 그러면 요거를 제가 좀 크게 할 걸 그랬나 봐.
또 양념장도 올리고 그럴 거니까요. 네.
이럴 때는 좀 크게 만드는 게 좋은데요. 사리를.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가, 자, 양념장을,
네. 넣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이채.
네. 아유, 예쁘네요. 빨간 거 위에 초록색 오이가 올라가니까요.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우리 계란 삶아놓은 거 있죠? 이거를 이렇게 하나를 딱 올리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시원하고 매콤새콤 달콤한 냉면이 탄생이 됐어요, 선생님. 이렇게 겨자하고 식초하고 같이 내면 좋겠어요.
네.
네, 이렇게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요, 선생님.
네.
주말이나 또 아이들이 방학 때나 또 남편분들 노시는 날 이렇게 별미로 냉면을 딱 대접을 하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계란을 이렇게 해도 되고요. 더 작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 그 이제 메추리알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하셔도 좋겠고요.
네네.
또 우리 시청자들이 간장을 많이 그 주문하시거든요.
네.
제가 그래서 간장을 쓰고 국간장도 많이 쓰는데요. 이제 국간장이 뭔가, 간장이 뭔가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냥 간장하는 거는 일반적인 진간장을 얘기를 해요.
그냥 간장이라고 얘기하실 때요.
네, 그냥 진간장이요. 그리고 제가 국간장은 꼭 국간장을 표현을 쓰죠.
네.
국간장은 이제 국이라든가 또 찌개 깊은 맛을 줄 때, 또 나물 같은 거 무칠 때 주로 많이 쓰고요.
네.
그냥 진간장은 조림할 때라든가 우리 장아찌 같은 거 할 때, 뭐 그럴 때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간장 그러면 진간장으로 아시면 될 거예요.
네. 네, 이제 아시겠죠? 이제 다음 시간에부터 그냥 간장이라고 그러실 때는요, 무조건 간장이라고 하면 진간장을 사용하시는 걸 아시고요.
네.
꼭 국간장은 선생님께서 국자를 붙이십니다. 국간장이라고 하시니까요.
네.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는 냉면이 탄생이 됐어요, 선생님.
네. 연수 씨 이제 집에서 또 냉면도 해서 주셔야 될 것 같으네요.
네.
그래서 이게 요리를 하시게 되면 다양하게 이렇게 음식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즐거워지죠. 면도 여러 가지가. 제가 이제 이게 한정된 시간이라 많이 못 보여드리지만 우리 면에는 이렇게 뭐 냉면도 있지만 또 온면도 있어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것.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그 멸치 국물에 해도 좋겠고 소고기 국물에 해도 좋겠고 제가 또 메밀국수를 보여드렸는데 메밀국수도 따뜻하게 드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이 응용하셔가지고 면 요리 드시면은 좋겠어요.
네. 네. 집에서요, 저희가 고기 구워 먹을 때요.
네.
같이 이제 냉면하고 나중에 후식으로 밥 대신에 먹어도 참 맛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양념장만 이런 경우는 만들어 놓으셨다가 뭐 연수 씨 집에 친구분들 많이 초청하세요.
네. 네, 그럴게요.
집에 오라 그래가지고 양념장 딱 만들어 놨다 국수만 삶아가지고 딱 주면은
<laughs> 점심 때 특히. 그렇죠. 하루 전에 만들어놔도 되니까요.
예, 뭐 저기 양념장은 또 좀 오랜 동안 보관이 가능해 냉장고에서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해가지고 딱 이렇게 주면은 네, 어디 나가지 않고서라도 예.
면만 삶아서 바로 내면 되니까요. 네, 여러분도 아시겠죠? 집에 초대하셨을 때 스피드하게 만들 수 있는 냉면이 탄생이 됐습니다. 네, 다시 한번 꼼꼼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킹 메모 비빔냉면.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새콤매콤한 비빔냉면. 만드는 과정을 꼼꼼히 메모할 시간입니다. 메모 준비되셨나요? 우선 겨자를 개어서 20분간 발효시킨 후 따뜻한 물을 붓고 3분 후에 따라버린 다음 설탕, 식초, 소금을 넣어 겨자 소스를 만듭니다. 다음 비빔냉면의 맛을 좌우하는 양념장을 만들어야겠죠? 믹서기를 준비하시고요. 믹서기에 건고추, 배, 양파, 마늘, 생강, 간장, 식초, 설탕, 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깨, 소금, 참기름을 넣어서 곱게 갈아주세요. 여기에 실파를 송송 썰어 넣으면 양념장이 완성됩니다. 3, 4분간 삶은 면은 찬물에 헹구어주세요. 그릇에 면을 담고 양념장, 오이채, 삶은 달걀을 얹은 다음 겨자 소스를 옆에 놓으면 완벽한 비빔냉면이 완성!
오늘 매콤새콤 달콤한 입에서 벌써 침이 나는데요. <laughs> 냉면을, 비빔냉면을 만들어봤습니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는 어떤 면인가요?
자, 오늘은 이제 이게 또 매콤한 걸 했으니까요.
네.
다음에는 이제 국물 맛이 일품인 물냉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물냉면이요. 비빔냉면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물냉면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laughs> 가족 중에서도 아마 약간 틀리지 않을까 싶으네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음 시간에는 물냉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